네, 만점 마무리 봉투모의고사 생1 4회 16번 문제입니다. 자, 얘는 처음 보고 조금 막, 오, 24가지 막, 표현이 10가지 막 놀랄 수 있는데 이렇게 큰 숫자거나 특이한 숫자일수록 더 쉬워요, 오히려. 자, 해볼게요. 가는 세쌍 대립 유전자 있는데 얘네가 대문자 수에 의해서만 결정. 다인자네. 다인자. 그 다음에 나는 한 쌍인데 EFG가 있어요. 그리고 EFG는 우열관계가 분명하대요. 그럼 비기는 거 없고, 그죠? 자, 근데 여기 줬다. FF랑 FG가 같대. 그 말은 F가 G를 이김. 일단 이건 확정. 자, 그러면은 여기 기역 있고 니은 있어요. 이렇게 연관이 돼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아이가 태어날 때 여기서 가능한 유전자형은 24가지, 표현형 10가지래요. 유전자형이 24가지려면 생각을 해보자. 지금 여기 세 무리가 있어. 그러니까 하나, 두 무리, 세 무리가 있는데 이걸 다 곱해야지 유전자형이 다 나와. 근데 24가지를 만들려면 세 개를 곱해서 24를 만들려면 3, 3, 8, 24지. 그러니까 이게 3, 2, 4네. 3, 2, 4여야 돼요. 그러면 자, 여기서 두 가지가 나올 수 있어요. 왜냐면 한 가지, 그러니까 가가 large A 아니면 small a인데 large A면 그냥 한 가지 나와서 이걸 만들 수가 없어요. 즉 얘는 small a다. 그래서 여기서 두 가지 딱 하고, 그러면 여기서 최대 만들 수 있는 게 세 가지예요. 어떻게 만들 수 있냐면 large B, large B, large B, small b, 이것도 large B, small b, small b, small b. 즉 세 가지 딱 서로 다른 유전자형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말은 뭐다? 여기서 서로 다른 네 가지가 나와야 된다. 그러니까 유전자형은 그래서 다 다르죠. DDGG, DDFG, DDEG, DDEF 다 다르죠. 그래서 24까지 만족했어. 이거 주려고 지금 이렇게 준 거고. 자, 표현형 10가지로 이제 얘네 우열관계를 알아낼 건데, 자, 그럼 가봅시다. 일단 퍼넷 사각형 그릴 준비해야죠. 다인자니까. 가자. 일단 A 종류랑 B 종류를 조합해 볼게요. 자, 이렇게만 대문자 수만 세면 돼요. 이렇게 만나면 2개, 2개, 1개, 1개 대문자가. 그러면 이제 2, 1로 볼게요. 절반 나눠 날리고, 여기는 2개, 1개, 1개, 0개, 2, 1, 1, 0. 그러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대문자 총수가 4, 3, 3, 2, 3, 2, 2, 1, 4, 3, 3, 3, 2, 2, 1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쪽은 고정이니까 이제 AB 만든 거 이걸 좀 표시하기 좋게 해볼게요. 어떻게 하냐면 4, 대문자 3개가 3개, 2개짜리가 3개, 1개짜리 1개 이렇게 만들어야 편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얘네가 조합되는 거예요. 그러면 GG는 어차피 G로 나올 거고, 그리고 D는 대문자 2개, G2. 자, 이렇게 하면 대문자 1개인데 GF. 근데 F가 G를 이겨. 그럼 F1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EG랑 대문자 L. 얘는 우열관계 모르니까 그냥 일단 써놓을게, EG. 그 다음에 마지막이 EF0. 여기서 10가지가 나와야 된대요. 서로 다른. 그럼 일단 이거부터 해볼게요. G6, G5, G4, G3 네 가지 나왔죠. 서로 다른 표현형. 그 다음에 여기는 F5, 4, 3, 2 이렇게 있죠. 근데 총 10가지가 되려면 여기서 새로운 게 딱 두 개만 추가돼야 돼. 나머지 다 겹쳐야 돼. 즉 여기가 새로운 막 2가 G를 이겨서 2다 이러면은 10가지 넘어가죠, 표현형이. 그래서 즉 얘네는 이게 겉으로 G1이었던 겁니다. 즉 G가 2를 이긴다. 오! 관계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고, 그럼 얘는 어떻게 되면 G5, G4, G3, G2 얘만 새로운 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친구 6, 5, 4, 3, 2 이렇게 새로 하나 추가됐고, 여기는 겹치니까 가지수로는 안 따져. 여기도 그러면 아까 관계 다 나왔죠. 어차피 F가 이깁니다. 그래야 여기 새로운 다 안 쓸게 귀찮으니까 F1이 추가되는 거예요. 나머지 여기는 다 똑같아요. 4, 3, 2에서 얘랑. 그래서 총 10가지를 만들었다. 그럼 끝났네. 기역 가는 small a, 나는 large B 맞고, G는 2에 대해서 완전음성이고, 자, A의 가나 표현형이 기역과 모두 같은 확률. 자, 기역은 겉으로 보면 표현형 대문자 수는 하나, 둘, 셋, 세 개고 G2니까 G3예요. 여기서 G3 확률 찾으라는 겁니다. G3 어디 있어요? 여기랑 여기랑. 그럼 조심해야 될 게 얘는 한 개인데 얘는 세 개야. 여기 3 곱하기 돼 있어. 그럼 총 4개입니다. 전체 확률은 여기 총 8개로 봐야 돼요. 8 곱하기 4, 32분의 하나, 둘, 셋, 넷 해서 32분의 4, 즉 8분의 1이 됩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